하, 드디어 카라반 수도원에 도착했네. 주변이 생각보다 시끌벅적한 것 같아. 저 벽을 넘기만 하면 바로 사막인 거네. 저 벽을 방사벽이라고 부른대. 모래바람을 막아주는 용도라고 들었어. 벽이 이렇게 높은 걸 봐선 이것도 위대한 루카다바타의 신의 힘이겠지?
그렇게 넋나간 표정으로 있지 말고 어서 따라와.
어?
이쪽이야.
알하이탐이 저기로 갔어. 어서 쫓아가자. 도대체 무슨 일이지?
뭐지? 어디로 사라진 거야? 젠장, 놓쳐버렸잖아. 아까까지만 해도 분명 여기 있었는데.
도금여단? 이번엔 또 누구의 부하인 거지? 설마 우리 미행당하고 있었던 거야?
너무 방심한 거 아니야? 저 꼬리들 완전 아마추어인데 진작 눈치챘어야지. 감사 인사는 됐어. 그런 인사치레는 아무래도 좋아. 그냥 다른 사람의 실수를 바로잡아준 것뿐이야. 아카데미아에서 만들어진 습관인 셈이지.
이곳에서 널 만나게 될 줄은 몰랐어. 아까는 정말 놀랐다고. 오르모스 항구에서 헤어질 때 아카데미아에 간다고 하지 않았어? 잠깐! 설마 우리를 잡으라고 아카데미아가 널 보낸 거야?
너희들 아카데미아를 건드린 모양이군. 하, 언젠가 이렇게 될 줄 알았어. 내가 너희를 잡으려고 했다면 너희는 지금쯤 도금여단 손에 넘어갔을 거고 난 다 된 밥상에 숟가락만 올렸으면 됐을 거야.
어이, 듣고 보니 그렇네.
그 프로젝트의 잡일을 돕는 건 내 과제가 아니야. 난 학자로서 연구의 자율성을 추구하는 쪽이거든. 난 요즘 들어 현자들보다 너에게 더 관심이 가. 그건 아니야. 사실 난 여전히 신의 항아리 지식을 조사 중인데 요즘 한계에 부딪혔거든. 신의 항아리 지식은 사막에서 오르모스 항구로 유입되었다고 들었어. 더 깊이 조사하려면 근원지를 빼먹을 수 없지. 내가 너한테 흥미를 느끼는 이유는 그때 아흐마르의 눈의 두목이 네 앞에서 신의 항아리 지식을 사용했을 때 네가 아주 복잡한 표정으로 고민에 잠긴 듯했기 때문이야. 너한테도 숨겨진 정보가 있는 모양인데 무슨 정보인지 알려줄 수 있을까?
알하이탐, 너 정말 예리하구나. 그런 사소한 것을 아직까지 기억하다니.
그렇군. 아, 난 아카데미아 사람이니 너로선 어느 정도 나에게 비밀을 지키는 게 현명한 거지. 근데 그렇다는 건 네가 확실히 뭔가를 알고 있다는 뜻이겠지? 괜찮아. 난 너한테 바로 답을 얻는 것보다 직접 조사하는 걸 더 선호하거든. 그나저나 너희도 사막에 가려고?
응, 우리도 너처럼 아직 구체적인 목표는 없어.
그럼 아루마을부터 가는 게 좋을 거야. 사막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여있는 곳이라 자원이든 정보든 상대적으로 많거든. 어때? 같이 갈래?
동료가 더 늘어나서 나쁠 건 없잖아. 그럼 어서 출발하자.
오늘 도착하셨습니다. 들어오셔서 쉬다 가세요. 어려운 기회인데 같이 가서 확인해보자.
여기 있어. 야! 자! 흑! 으, 으, 으. 칠흑의 날개여, 낮과 밤을 가르거라! 서프라이즈. 으? 으?
저기가 바로 사막 주민들의 안식처, 아루마을이야.
우와, 지형이 정말 특이하네. 재미있는 곳일 것 같아. 어서 가보자.
사이노? 아카데미아에서 마주칠 일은 거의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쩌다 한번 날 만난 게 그렇게 기쁜 일인가, 대풍기관님.
운 좋게 내 공격을 한 번 피했다고 해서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아라이탐.
심판? 방금 네가 한 짓이 제거가 아니라 심판이라고.
내가 전력을 다했다면 이 여행자도 날 막지 못했을 거야. 암살같이 보여도 실제로는 타깃이 반항하거나 도망갈 능력을 상실하게 만들기 위해서지. 이게 풍기관의 방식이라는 걸 너도 잘 알 텐데.
너만의 방식이겠지.
저 사람은 도대체 누구야? 대풍기관이라고?
맞아. 아카데미아 풍기관들의 대장, 대풍기관 사이노야. 학술범죄 업계에선 이름만 들어도 사람들을 벌벌 떨게 하는 추격자지.
너희들 아라이탐을 무척 신뢰하나 보군. 그를 위해 날 막아서다니. 만약 내가 너희들이었다면 절대 그의 편에 서지 않았을 거야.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은 한마디도 믿을 수 없으니까. 이 서기관은 내가 오랫동안 추격해온 타깃이다. 그러니 입장을 명확히 해주길. 더 방해하면 너희도 가만두지 않을 테니.
아라이탐이 대체 뭘 했길래 그러는 거야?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더 이상 입 아프게 설명하기 싫군. 아라이탐, 아까의 전투에서 이미 눈치챘다. 몸에 숨기고 있는 신의 항아리 지식을 꺼내는 게 어때? 아니면 내가 도와줄까?
역시 풍기관이라 그런지 냄새 한번 잘 맡는군.
이 신의 항아리 지식은 오르모스 항구에서 풍기관 손에 넘어간 거 아니었어?
어쩐지 말투에서 확신이 넘치더라니. 그나저나 너에게 이 물건은 어떤 의미가 있는 거지? 게다가 아카데미아의 대풍기관이 홀로 사막에 오다니. 내가 알기론 다른 풍기관들이 너의 실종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던데. 사람들에게 알려서는 안 되는 임무를 수행 중인가 봐.
만약 그 임무의 타깃이 나라면 너의 권력과 자원을 동원해 아카데미아에서 나에게 판결을 내릴 수 있었잖아.
역시 넌 상대하기 까다롭군.
너희들 지금 보니 둘 다 못 믿겠어. 이제 어떻게 하지?
<clears throat> 분위기 한번 살벌하네.
에? 데이야, 네가 여긴 어쩐 일이야? 아이, 다행이야. 드디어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왔어. 데이야, 어서 좀 도와줘. 저 두 사람 가만두면 또 싸울 것 같아.
아, 그래? 아카데미아의 두 거물이 또 싸우려고 하다니 정말 큰일이네. 머리에 든 그 잘난 이치로 아카데미아의 공허한 규칙과 가치에 대해서나 떠들어대다니. 감히 신성한 아루마을까지 와서 그깟 무의미한 분쟁을 늘어놔? 니놈들이 밟고 있는 땅이 어떤 곳인지 깨달을 수 있게 손 좀 봐줘야겠군. 이봐, 너희들 내 말 못 듣고 있는 거야?
뭐지? 엄청난 바람이야! 모래 폭풍인가? 날아가겠어!
참, 또 모래 폭풍인가? 요즘 대체 무슨 일이람?
이봐요, 당신들. 이쪽이에요. 어서 이곳으로 피해요.
누가 우릴 부르고 있어! 바람이 너무 강해! 어서 저기로 피하자!
이건 캔디스 목소리인데? 이봐, 너희들! 아카데미아 사람들은 다 그렇게 멍청한 거야? 어서 가자고!
목소리 좀 낮춰.
아, 분위기가 참 어색하네. 방금까지 서로 싸우려고 했던 세 사람이 이 비좁은 공간에서 얼굴을 맞대고 있다니. 분위기가 너무 무거워. 분위기 때문에 날지도 못하겠어.
미안합니다. 이곳은 우리 아루마을 촌장님의 거처예요. 아쉬운 대로 모래폭풍이 지나갈 때까지 조금만 있어주세요. 제 소개가 늦었군요. 전 캔디스라고 해요. 아루마을을 지키고 있죠.
아, 구세주가 나타난 것만 같아. 난 페이몬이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아이, 네가 우리를 여기로 데리고 와줘서 살았어. 정말 고마워.
<laughs> 천만에요. 자연재해 앞에선 당연히 서로 도와야죠.
우와, 저 녀석들과는 다르게 정말 따뜻한 사람이네.
방금까지는 인사치레였고 이제부터는 모래폭풍이 오기 전에 전 호위병으로서 마을 사람들의 안전을 위해 멀리서 여러분이 싸우는 걸 계속 지켜보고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여러분이 아루마을에 들어온 이상 전 위험 요소를 제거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부디 솔직한 대화를 나누며 서로에 대한 적의를 없애주시길 바랍니다. 이곳에서 문제를 일으킨 사람은 모래폭풍 속 야수들을 상대해야 할 거예요.
으아, 아까 했던 말 취소!
당신도 예외는 아니에요, 데이아. 대답은요?
아, 알았어. 알겠다고, 캔디스.
<laughs> 좋아요. 그럼 누구부터 이야기해볼까요?
난 중재자 역할인 셈이야. 그저 조금 격했을 뿐이니까 아카데미아 사람들부터 말하라고 해.
아, 방금 그것도 중재라고 할 수 있구나.
난 숨길 게 없으니 말해도 상관없어. 아카데미아의 풍기관들은 모두 내 행방을 모른다고 알하이탐이 그랬지. 하지만 그건 내가 알려져서는 안 되는 임무를 수행 중이어서 그런 게 아니다. 내가 날 스스로 추방했기 때문이지.
너 자신을 추방했다고?
얼마 전에 아카데미아 연구 프로젝트의 기획 및 실행에 대해 기록된 파일에 누락된 내용이 있다는 걸 발견했어. 그 데이터들은 실제 진행 상황과 일치하지 않았지. 난 대품기관으로서 확인을 요청할 권리와 책임이 있었어. 놀랍게도 그 부분을 담당하는 사람이 대현자 아자르더군. 확인 요청을 하기 전에 개인적으로 많은 조사를 했지만 단서 물증 모두 교묘하게 나의 시선을 피해갔지. 그때 깨달았어. 그들은 처음부터 날 경계하고 있었던 거야. 확인 요청을 하자 예상대로 대현자가 바로 기각했고 내게 이런 말을 하더군. 대품기관의 권력은 현자가 부여한 것이니 자네는 우리를 심판할 권리가 없다.
뭔가 숨기는 게 있다는 소리군.
그때 난 대현자에게 있어 풍기관은 단지 현자들이 지식을 통제하는 도구일 뿐이라는 걸 알았어. 풍기관이 했던 맹세와 지금까지 지켜왔던 모든 원칙이 현재의 아카데미아에선 무의미한 거지. 현자들이 내게 무슨 수를 쓰기 전에 이런 핑계로 아카데미아를 떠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했어. 이러면 그들의 시야에서도 벗어날 수 있으니까. 난 절대 조사를 멈추지 않을 거야. 다른 사람이 부여하는 권력 따위 필요 없어. 난 내 이름을 걸고 심판하겠어.
사이노는 우리랑 같은 입장인 것 같아. 우리도 아카데미아의 현자를 조사하고 있잖아.
게다가 이제는 대풍 기간도 아니라고 하니까 갑자기 덜 무섭게 느껴져. 그렇다면 넌 왜 알하이탐을 타깃으로 정한 거야? 설마...
아카데미아에서 조사할 때 알하이탐이 현자와 이야기하는 걸 들었거든. 현자가 한 금발의 여행자를 조사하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안 그래, 알하이탐?
에?
따로 기록되지 않은 임무였지. 게다가 넌 신의 항아리 지식과도 연관이 있어. 어디 설명해 보시지.
그건 인정할게. 여행자를 조사하라는 임무를 받은 건 사실이야.
알하이탐, 너!
그 엄청난 보상을 듣고 임무를 거절할 수 있는 학자는 없을걸? 현자가 임무를 완수하면 신의 지식을 보여주겠다고 했거든.
확실히 매혹적인 조건이야.
하지만 아카데미아 사람들은 날 너무 모르더군. 대현자가 중요한 정보를 알려줬잖아. 신의 지식이 정말로 존재한다는 건 말이야. 난 그것만 알아도 충분해. 난 현자들을 별로 신뢰하지 않아. 생각해보면 신의 지식을 이렇게 손쉽게 보상으로 준다는 것 자체가 이상하지 않아? 그래서 난 신의 항아리 지식이란 단서를 가지고 조사를 시작했고, 결론적으로 내가 아카데미아를 믿지 않은 건 정말 잘한 일이었지. 만약 아무런 경계도 하지 않았더라면 나도 아마 아흐마르의 눈의 두목처럼 제정신이 아닌 상태가 됐겠지. 제대로 된 의사소통도 못했을 거야.
그 말은 현자들이 사람들을 미쳐버리게 할 수 있는 지식으로 널 처리하려고 했다는 건가?
조사 임무는 이미 팽개친 지 오래였어. 아카데미아에는 오르모스 항구에서 여행자가 나타나길 기다리겠다고 얼버무렸을 뿐이지. 그런데 신의 항아리 지식을 쫓던 중에 우연히 타깃인 널 만난 거야. 이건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었어.
범죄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우연이지.
여행자와 우연히 만났다고 하더라도 난 아카데미아를 도울 생각이 전혀 없었어. 너도 기억할 거야. 그때 내가 식당을 나섰을 때 너희들이 먼저 날 찾아왔잖아.
맞아! 알하이탐이 카라반 수도원에서 우리를 구해준 적이 있잖아. 그의 말이 사실일지도 몰라.
그래도 신경 쓰인다면 사과할게. 너희들을 속이고 신의 항아리 지식을 가지고 간 건 그게 너무 위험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야. 제대로 파악하기 전까지 다른 사람이 건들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었어. 호기심은 이 나라에서 가장 위험한 거거든.
알하이탐 서기관, 호기심이 널 의심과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다는 건 잘 알겠지.
내 질문에 대답해. 현자들이 너에게 그들의 계획을 말한 적이 있나?
난 이미 확실히 말했다고 생각하는데. 너와 나 모두 아카데미아가 중점으로 경계하는 대상인데 어떨 것 같아?
좋아. 일단은 널 적으로 삼지 않겠지만 그렇다고 네 혐의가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야.
마음대로 해.
두 분의 오해가 풀렸다니 기쁘네요. 정말 잘 됐어요. 그럼 데이아는요? 이제 당신 차례예요.
미안. 이 녀석들 말하는 게 너무 지루해서 잠시 다른 생각 좀 했네. 그게 엄청 단순해. 호마야니 가문의 두니아르자드 아가씨 말이야. 여행자와도 아는 사이인데 요즘 요양 중이거든. 할 일이 별로 없어서 아루마을에 바람 좀 쐬러 온 거야. 너희들과 감격의 재회라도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튼 그러다 이 두 사람이 영문도 모른 채 싸우고 있는 걸 보곤 갑자기 화가 치솟아서 그만.
그랬군요. 정말 당신답네요. 어쨌든 돌아온 걸 환영해요, 데이아.
에이, 진작 그렇게 나왔어야지. 다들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다고.
으아, 방금 그거 무슨 소리야?
걱정 마세요. 이제 서로 화해하셨으니 이곳에 오래 머물다 가셔도 좋아요. 전 밖에 가서 모래폭풍 속의 야수들을 처리하고 올게요.
모래 폭풍 속의 야수? 혼자서 정말 괜찮겠어?
모래폭풍 속에서의 전투는 최근 몇 년 동안 현지에서 훈련받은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나설 필요 없어요.
맞아. 걱정 말고 캔디스에게 맡겨. 엄청 강한 친구거든.
바람이 멈춘 것 같은데 모래 폭풍이 다 지나간 건가? 캔디스가 아직 안 돌아왔는데 정말 괜찮을까? 우리가 가서 확인해보는 건 어때?
그렇게 말하니 좀 걱정되긴 하네. 가보자. 이곳은 질리도록 있었잖아. 저 둘은 말도 안 하고 말이야.